어, 진짜 미세먼지가 지금 카메라에 잘 잡힐지 모르겠는데 어마어마해요. 지금 오늘. 여러 가지 이유로 마스크를 절대 벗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자, 여기는 한탄강 어리, 한탄강 어린이 캐릭터 공원입니다. 지난번에 여기 사진 찍었어, 우리. 어, 물통 이거 옹이 거다. 안녕하세요. 자덕부부입니다. 자, 이곳은 한탄강 어린이 캐릭터 공원입니다. 설 연휴가 길었던 탓에 어디 투어라도 가면 좋았을 테지만 방역 단계가 높아짐으로 인해서 집에서 정말 집콕만 하다가 날이 너무너무 따뜻하다고, 그리고 집에서 창문 밖으로 보는 날씨가 너무 따뜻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나왔는데 어, 생각보다 이곳은 춥더라고요. 열두 시가 되니까 그래도 햇살이 조금 따스해져서 따뜻하게 달릴 수 있지 않을까란 기대를 갖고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오늘도 알락있습니다.
이런 것 같은데? 좌회전이거나.
이른 아침에 출발했지만 기온 오르길 기다렸다 점심시간쯤 출발한 덕인지 따스한 햇살 아래 기분 좋게 출발했습니다.
오늘은 연천을 출도착지로 해서 파주 쪽 감악산을 크게 한 바퀴 돌아보는 코스로 달려볼 예정인데요. 약 칠십 킬로미터가 조금 되지 않은 길지 않은 코스로 여섯 개의 고개를 돌아볼 예정입니다. 겨우내 움츠려들었던 몸을 깨우기에 적당한 길이와 획고가 아닐까 싶은데요. 초기화되어버린 몸에 적당한 자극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입니다. 무리하지 않고 조심조심 페달 밟아 오늘의 첫 고개를 올라봅니다.
전화해야 돼? 내 돈 천 원! 내 돈 천 원! 아, 귀찮아. 이게 무슨 뽑기도 아니고.
자, 이곳은 음, 적성면 사무소 들어가기, 적성면 들어가기 전에 장남교 어, 건너기 전이고요. 이쪽은 아마 저희가 예전에 라이딩 했던 호로고루, 그 다음에 고랑포구 어, 가는 쪽 길목입니다. 점심시간쯤 저희가 출발을 해서 날씨는 많이 따뜻한 편인데요. 그래도 아직 한탄강 쪽을 보니까 얼음도 얼어있고 그늘진 곳은 눈도 조금 남아있는 상태더라고요. 그래도 햇볕이 많이 따뜻해서 걱정했던 것만큼 춥지는 않은데, 아, 미세먼지가, 미세먼지가 정말 안개 낀 듯 뽀얗게 하늘을 뒤덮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뭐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라도 마스크를 쓰지만, 어, 마스크를 벗을래 벗을 수가 없는, 아, 피피엘은 아닙니다만. 자, 이렇게 짜먹는 양갱을 먹다가, 어, 최근에 <laughs> 우연찮게 발견한 고구마를, 어, 이거 고구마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어, 집에서 간식으로 먹다가, 어, 이걸 구매를 했죠. 이게 무엇이냐? <laughs> 이렇게 하면 안에 고구마가 나옵니다. 개인적으로 양갱보단 맛있더라고요, 저는. 양갱 너무 달거든요. 음, 음, 음. 백 퍼센트 국내산 고구마라고 합니다. 피피엘은 아닙니다. 이런 건 협찬을 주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laughs> 마지막까지 알라하겠습니다.
감악산은 삼국시대부터 전략적 요충지였던 탓에 여러 전적비와 유적들이 있는 곳입니다. 최근 설치된 출렁다리로 인해 많은 등산객과 관광객들의 사랑을 받는 장소이기도 한데요. 경기 북부 지역 라이딩을 하실 때 한탄강, 임진강, 한강의 물줄기를 따라 달리실 수 있는 코스 중 하나로 손꼽히는 곳입니다. 또한 뚜르드 코리아 스페셜 스테이지 코스이기도 했기에 자전거 라이더분들도 자주 찾는 곳으로 오르락 내리락 감악산 자락 따라 달리다 보면 사시사철 멋진 경관과 더불어 재미있게 달릴 수 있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다만 많은 분들이 찾는 장소인 만큼 차량과 보행자들이 많아 정말 정말 주의가 필요한 구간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한탄대교 사거리 삼팔선 돌파 기념비를 지나 이제 출발지였던 한탄강 관광지에 접어드는데요. 최근 한탄강 지질공원이 유네스코에 등재되어 한탄강변을 찾는 발길이 부쩍 늘어난 느낌입니다. 한탄강 지질공원은 우리나라 최초로 강을 중심으로 형성된 지질공원이기도 한데요. 수십만 년 전 일어난 화산 폭발로 인해 형성된 자연의 경이로움을 한눈에 담아볼 수 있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비둘기낭 폭포와 재인폭포를 비롯한 여러 장소들은 자전거 타고 돌아볼 수도 있기 때문에 기회가 되신다면 한 번쯤 돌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나도 캠핑하고 싶다.
그닥 길지 않은 코스였기에 금세 도착해버린 느낌인데요. 아쉬움 가득 남은 오늘의 라이딩은 다음을 기약하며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저희는 지금 출발지였던 한탄강 관광지에 도착을 했고요. 어, 오프닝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음, 딸기를 사러 딸기 농장에 갈 겁니다. 음, 지난 작년에 저희가 체험하러 갔던 그 딸기 농장인데, 아, 오늘은 구매해가지고 올 거고요. 오늘 라이딩은 전체적으로 그렇게 길진 않았는데 미세먼지가 조금 심해서 조금 걱정스러운 면이 없잖아 있었는데, 어, 그래도 무사히 안라했고요. 실질적으로 전체 코스가 칠십 킬로미터가 안 됐는데 고개만 한 여섯, 일곱 개를 넘은 <laughs> 그래도 획고가 천 원 안 넘었더라고요. 그럼 딸기 농장까지 고고고! 어, 농장이 더 커서 그래. 여기 여름이면 수박 체험도 한대.
Ooh, yeah. I love to wake up in the morning, but keep dreaming without warning.
자, 저희가 작년에 왔던 딸기 농장. 음, 너무 맛있게 잘 먹었었거든요.
The day is gone.
자, 가보실까요?
And sometimes I take a walk, then I forget about the clock. I can slow down. My friends are sitting laughing, but I just keep on napping. They're knocking on my door, but I'm knocking them down.
딸기 수확 체험은 하지 않는데.
They say I'm acting crazy, but I just wanna lie in the
아, 네, 진짜 아침부터 딸기 먹을 생각에, 아, 머리. 아침부터 딸기 먹을 생각에 여기까지 왔건만. <laughs> 어, 늦게 와서 그런가? 아, 그렇게 안 늦었는데 시간이. 어, 딸기가 소진됐대요. 딸기 농장인데 오늘 분량이 다 나갔나 봐요. 아, 아, 진짜 눈물이 앞으로 가네. 어, 딸기 먹으려는데 딸기가 없으면 어떡하지? 작년에, 작년 봄에 저희가 왔던 딸기 라이딩 영상으로, 어, 내부는 잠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아쉽지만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합니다. <laughs> 모두 안라하시고요. 건강 잘 챙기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ing, but I just keep on napping. They're knocking on my door, but I'm knocking them down. They say I'm acting crazy, but I just wanna lie in the sun. Whoa, I just wanna lie in the sun. Yeah, lie in the sun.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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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My friends are sitting laughing, but I just keep on napping. They're knocking on my door, but I'm knocking them down. They say I'm
Acting crazy, but I just wanna lie in the sun.
그만 좀 좀 담아봐. 내가 너무 들어와서 딸기가 안 보이는 거야. 그래서 딸기 없어요. 그랬더니 저기 딱 하나 남았어요. 막 뛰어서 <laughs> 딸기를 딱 들었어. 논산 딸기야.